편입 시작엔 편입N.
안녕하세요. 일산 파주지역 합격률 높은 소수정예 편입학원 편입N 일산캠퍼스입니다. 이천이십육 대비 편입영어 편입수학반 삼월 개강을 앞두고 있어서 일단 이런 기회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고, 저희 학원 삼월 개강 안내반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편입영어는 저희는 새벽반하고 오전반으로 구성이 되고, 새벽반 같은 경우에는 일곱 시 십 분까지 와서 하루를 시작하고 일곱 시 반부터 정규 수업, 정규 수업 끝나고는 열두 시까지 기본적으로 의무자습을 진행을 합니다. 또한 점심을 먹고 와서 오후 여섯 시까지는 모든 학생들이 학원에서 의무자습을 진행을 하고, 학원문은 열 시까지 닫기 때문에 열 시까지 학원에서 남아서 자습해도 됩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 많은 합격생들은 학원에서 아홉 시에서 열 시까지 학원에서 공부를 진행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편입영어 오전반은 오전반이기 때문에 하루 시작은 아홉 시에 시작을 하고 정규 수업은 열 시 반입니다. 그래서 아홉 시 하고 나서 수업 전까지 자습을 하고, 정규 수업 끝나고 나서는 새벽반과 마찬가지로 여섯 시까지 의무 자습을 하고, 당연히 마찬가지로 더 늦게까지 남아서 공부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저희 관리 시스템을 소개를 해드리면은 보는 것처럼 주간 스케줄 관리, 스터디 플래너 관리, 데일리 어휘 테스트 관리, 그 다음에 의무 자주러닝 관리, 그 다음에 자주러닝 학습 관리, 그 다음에 다양한 시험 관리, 그 다음에 정규 수업 시간에 진행되는 독해교재, 논리교재를 이용한 독해지문, 논리선지 어휘 테스트 관리가 진행이 되고, 시기별로 또 개인별로 추가적인 관리 프로그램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언제든지 저희 학원 와서 상담을 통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편입 수학반은 총 두 반으로 구성이 되고, 평일 화목반, 그 다음에 포일반으로 구성이 되며 둘 다 오후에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일단 삼월 달에는 편입수학 미적분 원 과정으로 그냥 미분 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자연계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삼월 달부터는 편입수학을 꼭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초가 부족한, 즉 no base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기초구문 특강을 통해 가지고 문장의 기본 틀이 되는 일 형식부터 오 형식, 그 다음에 명사구, 명사절, 형용사구, 형용사절 등을 배우고, 동시에 끊어읽기라든지 그 다음에 해석하는 방법을 같이 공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원장이지만 정규 수업은 진행을 안 하고 이러한 특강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학습 능력을 많이 향상시켜 줄 겁니다. 자, 현재 편입N 일산캠퍼스 삼월 편입영어 편입수학반은 현재 수강 접수 중에 있으며 조기 마감될 우려가 있으니까 일 대일 상담 통해 가지고 저희와 상담을 하시고 그리고 학원 등록하시면 됩니다. 일 대일 편입 상담 예약은 네이버에서 편입N 일산 또는 편입N 일산 캠퍼스를 검색하시면은 손쉽게 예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 편입N 일산 캠퍼스 삼월달 개강 안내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언제든지 방문 상담 통해 가지고 편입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